자, 역시 삼 점 삼 모델이라 그 엔진에서 나오는 소음이 굉장히 조용합니다. 어, 지금 안내드리는 이 차량은 더뉴 아이지, 더뉴 아이지 차량이고 이천이십 년도 오월에 등록이 되었고 실제 주행거리는 약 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. 등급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이에요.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라 워낙에 옵션이 많습니다. 어, 앞으로 이제 요번 연도 가을, 가을쯤에 그랜저 차량의 디자인이 이제 전체가 다 바뀌어서 이제 출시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럼 뭐예요? 가장 중요한 건 차가 안 나오는데, 이 옵션이 많이 들어가는 차는 얼마 전에 뉴스에도 십팔 개월 이상 걸린다라고 했고, 제가 얼핏 듣기로는 이 신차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량을 뭐 최대한 빨리 나오게끔 한다라고 얘기는 하지만, 실제적으로는 그 매스컴에 나오는 것보다 조금 더 걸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명확하지가 않은 거죠. 차를, 신차를 구입하고 싶으신데 차는 나오지는 않고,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지금 문제, 문제들이 많습니다. 중고차 가격도 많이 올라가고, 어, 최근에 한 분이 쏘렌토 차량을 그 하이브리드를 여쭤봐갖고 확인을 해봤더니 신차보다 비싸게 팔리고 있어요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 년식이고 어, 익스클루시브 등급이 굉장히 좋은 등급이라 옵션도 굉장히 많고요. 지금 요 더뉴 아이지가 앞에 이제 그릴 부분이 많이 바뀌어서 나왔잖아요. 좀 미래지향적 이런 느낌으로 이제 출시가 되었는데, 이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요. 특히나 부부분들께서 같이 오시게 되면 여성분들, 주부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한다라고 얘기들을 하시고 이쁘장하게 나왔죠. 자, 이 차의 간단한 옵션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당연히 메모리 시트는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 그 차선 이탈, 차선 이탈 같은 경우도 이제 굉장히 필요한, 장거리를 주행을 하거나 뭐 휴가를 간다든지 여행을 갈 때 장거리 주행할 때는 요걸 버튼 누르게 되면 차선 이탈 되는 거를 경고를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, 후측방 경고, 후측방 경고 들어가 있는데요. 지금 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어, 깜빡이를 켜게 되면 왼쪽 사이드, 오른쪽 사이드의 그 화면이 계기판에 나옵니다. 개호핀 가운데로. 어쨌든 이 후측방 경고 때문에 교통사고가 많이 줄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필요한 옵션인 건 맞습니다. 그리고 크루즈 기능, 그리고 주, 주행 보조, 주행 보조 기능이 있고, 후방 카메라에 어라운드 기능까지, around view, 그 주변을 이제 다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것도 주차하거나 할 때, 아니면 이제 좁은 길을 빠져나갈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그런 기능이에요. 겨울에는 이제 열선 핸들을 틀고 주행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너무 세게 잡으면 이게 가죽이 열 때문에 녹아서 흐물흐물해지면서 이제 벗겨지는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을 주의해야 된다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어요. 통풍 시트, 일열의 통풍 시트하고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뭐 주차 보조 이런 거 다 당연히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버튼식 기어를 사용을 하죠. 처음에는 조금 낯설어요. 조금 낯선데 쓰다 보면 굉장히 편합니다. 버튼 하나로만 조작이 되기 때문에 공간 이제 활용도도 좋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, 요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요즘 핸드폰이 굉장히 크게 나오잖아요. 큰 핸드폰을 여기다 놓고 충전을 하게 하는데 덮개를 덮으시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딱 덮었는데 이제 안 열리는 거죠. 버튼이 눌렸다가 열리게 되는데 꽉 차 있어 갖고 눌리지가 않는 거예요. 그러면 요거 뜯어 갖고 꺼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핸드폰을 충전할 때는 이 덮개를 덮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팁일 수도 있고, 블랙박스 투 채널로 되어져 있고요. 그리고 블루링크가 되어 있어요. 이 차량도 내비게이션 업그레이드 자동으로 됩니다. 어, 별도로 힘들게 업그레이드 하실 필요가 없고, 그 위 상단에 여기 이제 하이패스 들어가는 입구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요. 예, 공간 확보라든지 이렇게 붙이거나 할 필요가 없이, 예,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보여지고, 어, 내부에 들어오시게 되면 일단 시트는 블랙 시트예요. 그냥 노멀한 블랙 시트인데 이 천장 재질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고급스러워요, 굉장히. walk-in 기능, 옆에 walk-in 기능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, 이 기능은 옆에 분이 이제 주무시거나 할 때 요걸 대신 눌러서, 어, 눌러서 이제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. 그리고 뒤에 이 열, 이 열 같은 경우 똑같이 열선이 들어옵니다. 열선 들어오고, 그리고 양 사이드에 수동으로 커튼이 준비되어져 있고, 뒷유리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전동으로 커튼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. 지금 이 차 시동 걸려져 있는 상태예요. 굉장히 조용합니다. 어, 얼핏 느끼기로 하이브리드를 탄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조용한 상태거든요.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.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무래도 지금 이 신차가 출고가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, 가장 큰 이유가 반도체잖아요. 옵션을 하나하나 추가를 할 때마다 더 시간이 더뎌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반도체가 그만큼 많이 들어가기 때문이겠죠. 지금 이 차는 어지간한 차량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은 썬루프 빼고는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, 어, 풀 옵션으로, 음, 더뉴 아이지 차량을 찾는다라고 하신다면 이 차 괜찮습니다. 당연히 이제 주행거리가 조금은 많은 듯한데, 그만큼 요즘에는 주행거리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. 점점점 주행거리는 뭐 엔진오일이라든지 뭐 부품을 교환을 할 때 알려주는 그냥 기준, 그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당연히 오만 구천 킬로미터면은 다른 차 뭐 요거보다 낮은 거에 비해서는 가격이 좀 더 저렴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보증수리 다 남아 있고요. 매력 있는 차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국민차라는 그 기준을 소나타가 그랜저한테 이제 뺏겨버린 상황이 돼버린 거죠. 이 그랜저가 대형차이기는 하지만, 준대형차이긴 하지만, 어, 많은 분들이 이제 소나타보다는 그랜저로 넘어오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, 자, 내부 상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. 정말 깨끗합니다. 오셔서 보시면 뭐 신차급 사용감 크게 못 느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고요. 외판도 당연히 완전 무사고 차량. 혹이나 이제 못 본 돌판 같은 게 있을 수는 있어요. 가끔 저도 이제 당황스러워 갖고 그런 경우 있는데, 그런 것도 다 수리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고, 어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조그만 상처는 수리를 안 하고 이제 놔두시는 게 장기적으로는 좋습니다. 자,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밑에 댓글란에 남겨드릴 거고요. 판매가 완료가 되게 되면 마찬가지로 판매 완료라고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이제 준대형 차를 타면 목소리가 조금 더 다운이 되는 것 같아요. 이 느낌 자체가, 느낌 자체가, 어, 좋습니다.